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이혜훈 전 의원을 파격적으로 발탁했습니다. 이번 인사 어떻게 보셨습니까?
나는 상당히 획기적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획기적 인사. 예.
대한민국 정부 역사상 예산을 담당하는 총책임자를 전통적인 소위 예산에 종사했던 관료가 아니고 정치인이 지금 임명이 된 게 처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아.
예산이라는 것이 단순한 무슨 뭐 이론이나 수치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그런 영향력이 굉장히 많은 것이고, 예산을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의 사실은 정책 방향을 갖다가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예산이 그저 그냥 관행적으로 전년 대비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다 예산 편성을 해왔는데, 이 시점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예산에 대한 지출 구조의 대대적인 변화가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볼 것 같으면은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 그 예산처 장, 장관을 갖다가 지금 선택한 거는 뭐 비교적 잘하지 않았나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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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힘에서는 자기네 그 당적을 가진 사람이 이재명 정부 장관으로 들어가니까 어제 후보자 발표 나고 두 시간 만에 제명을 했습니다.
이건 너무 옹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나는 뭐 이런 거를 계기로 해서 소위 정치적인 화합을 위한 하나의 계기로 삼을 수도 있는 건데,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뭐 제일 야당으로서의 올바른 태도인가 나는 이렇게.
예. 예.